예, 안녕하십니까. 칩샷올카바 Chung choon sup입니다. 오십 미터 스윙을 기점으로 동일하게 칠십 미터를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연습법이기 때문에 또 칠십 미터에서도 세 가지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 방법, 오십 미터 어떻습니까? 백스윙 위치는 샤프트를 세우고 피니시 위치는 왼발 부분이었죠. 칠십 미터는 동일합니다. 다만 백스윙만 틀립니다. 백스윙 위치가 오십 미터가 허리 위치가 양손이 온다면 허리 양손을 어깨 높이까지 올리십시오. 이렇게 올리십시오. 스윙의 각은 자, 오십 미터에서 직각을 이뤘듯이 요 가-, 이룬 각을 칠십 미터에서 하나 변동이 없습니다. 다만 양손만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게 되면 샤프트가 약간 수-, 수-, 눕혀지게 되는데 뭐 큰 이유는 없습니다. 양손이 올라가기 때문에 시계 방향으로 저 아크를 그리는 거죠. 원을 그리는 겁니다. 다리 뭐 특별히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 허리 높이에서 어깨, 오른 어깨 높이입니다. 자, 피니시는 일 단계에서 어프로치 방법으로 힘있게 하실 분들은 이렇게 멈추면 됩니다. 동일하게 히프 잘 보시고요. 자, 히프를 조금 더 사용해서 허리 높이까지 끌어올리는 것이 이 단계입니다. 자, 세 단계는 히프를 좀 더 열심히 끌어서 양손이 왼어깨 선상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도 오른팔은 펴지지 않으며 오른손목은 펴지거나 회전하지 않습니다. 아직도 회전한 것이 없습니다. 옆에서 보겠습니다. 예, 일 방법, 이 방법, 삼 방법입니다. 자, 한번 우선 일 단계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스윙 히프. 백스윙 위치는 양손이 오른쪽 어깨입니다. 백스윙 힙. 예, 좋습니다. 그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칠십 미터, 예, 백스윙만 다를 뿐, 예, 동일한 동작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 힙. 좋습니다. 예. 예, 이러한 동작으로 하시려면 아마 파워가 좀 많이 있고, 예, 힘에 좀 자신 있는 분이 아마 가능할 겁니다. 칠십 미터부터는. 그러니까 칠십 미터도 해보시고 잘 되시는 분들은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계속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좀 허리가 좀 이렇게 안 좋으시거나 또 힘이 좀 약하시거나 또 여성분들 또 연세가 좀 지긋하신 분들은 이렇게 막강한 파워를 낼 수가 좀 없습니다. 그러면 조금 피니시를 좀 허용해서, 예, 좀 부드럽게 하시는 스윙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이 방법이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 방법은 삼십 미터, 오십 미터와 동일하게 끊어치는 동작인 반면 이 동작은 피니시를 약간 허용하는 방법입니다. 오십 미터에서 보셨죠? 자, 백스윙 오른어깨 위치에서 임팩트를 통과해서 예, 허리 높이까지 허용하는 겁니다. 자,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왼쪽 힙으로 리드하는 것이죠. 예, 왼쪽 힙으로 가다 멈추면 안 됩니다. 지속적으로 완벽하게 사용을 해서 양손을 허리 높이까지 끌고 와야 됩니다. 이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되면 좀 더 부드럽고 가는 헤드를 잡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예, 부드럽습니다. 다만 오른 팔굽이 펴지거나 예, 오른 손목이 펴지거나 돌아서 예, 클럽 헤드를 회전시키는 이러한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방법으로 예, 스윙을 하겠습니다. 백스윙에서 부드럽게 엉덩이를 끌면 예, 양손이 허리 위치까지, 예, 허리 위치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그걸 잘 이용해서 스윙하면 됩니다. 백스윙. 예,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러워졌죠. 예, 부드럽고 또 스윙이 자신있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좀 의심할 거, 하실 겁니다. 여기서 임팩트 순간에 회전하지 않는데, 또 양손을 돌리지 않는데, 릴리즈 하지 않는데 공은 아주 그 목표방으로 잘 나간다. 좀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요것이 일반 스윙과 저와의 큰 차이점입니다. 임팩트 존에서 클럽이 항상 일직선으로 가기 때문에 공은 틀림없이 잘 맞아나갈 것이고, 거기에 왼쪽 힙의 회전으로 공을 치기 때문에 공은 효과적으로 칠 수 있는 겁니다. 자, 백스윙, 양손, 오른 어깨, 힙. 네. 양손의 높이는 여기까지만 이렇게 허용하는 겁니다. 힙의 회전에 의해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죠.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양손이 왼 힙의 강력한 리드에 의해서 허리 높이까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을 보였을 겁니다. 자, 현재의 방법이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습하는데 가장 효과적으로 그린을 공략하고 또 스윙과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러한 그 연습법이 될 겁니다. 이 방법을 좀 많이 연습하셔서 효과적으로 이렇게, 예, 하시기 바랍니다. 삼 방법은 대칭입니다. 예, 백스윙도 피니쉬도 예, 동일한 위치에서 머물게 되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백스윙에서, 백스윙에서 위치한 양손을 피니시까지 끌고 오는데 손으로 하는 것이냐? 그것이 아닙니다. 왼 힙으로 하는 겁니다. 왼 힙으로 적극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피니시 든 동작도 양 손이 왼 힙의 리드에 의해서 왼쪽 어깨선까지 올라올 때 샤프트를 가급적이면 세우지 마십시오. 세우게 되면 탄력에 의해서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예, 넘어가게 되면 결국은 방향을 좀 나쁘게 하기 때문에 좀 부족한 듯한 느낌으로 피니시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됩니다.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오른팔 아직 펴지지 않았고 오른 손목 펴지지 않았습니다. 예, 그 두 가지를 잘 갖고 가는 것이 또 하나의 요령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 힙으로 공을 잘 쳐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어프로치하기보다는 대부분이 스윙에 가까워졌습니다. 자, 백스윙, 피니시 동일합니다. 예, 시범을 통해서 제가 몇 가지 스윙을 보였는데 어떻습니까? 대부분 피니시가 예, 백스윙보다는 높지 않은 것을 보였을 겁니다. 예, 가급적 낮게 유지하려고 노력했고, 예, 그러한 것은 스윙 크기를 일정하게 함으로써 일정한 거리를 내려고 노력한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렇게 마지막 삼 단계인 대칭 스윙을 왼 힙으로 리드하는 법을 정확하게 배움으로써 완벽하게 거의 스윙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완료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아, 백스윙 오른쪽 어깨에서 왼쪽 어깨 스윙이면 웬만한 그 공은 예, 잘 나갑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칠십 미터 스윙 가지고 자신이 낼 수 있는 거리를 최대한 내보는 겁니다. 연습장에서 샌드웨지 가지고. 그러면 칠십 미터 스윙으로 처음에는 팔십 미터, 구십 미터, 백 미터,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질문이 지금, 어, 계실 겁니다. 그러면 스윙의 크기를 변화시키지 않는 것이냐? 예, 그렇습니다. 자, 백스윙 오른 어깨, 피니시 왼쪽 어깨, 이 선을 유지하면서 칠십 미터를 정확하게 보내는 것이 하나인 반면 자꾸 거리를 더 내보는 겁니다. 그래서 칠십 미터, 팔십 미터, 구십 미터, 백 미터, 백십 미터, 예, 스윙 크기를 변화시키지 않고 왼쪽 힙을 강력하게 리드시키면 거리가 점점 늘어납니다. 그렇게 하면 그것이 결국 자기 스윙입니다. 예, 그것이 자기 스윙인 거죠. 그걸 가지고 다른 아이언 연습하고 드라이버까지 연습하시면 이제 스윙 더 이상 뭐, 예, 연구하시고 할 거 없습니다. 피니시 양손 왼쪽 어깨입니다. 힙으로 하십시오.